자, 안녕하세요. 겨팀장입니다. 오늘은 미니 중에서 가장 비싼 차이고 미니 컨트리맨 중에서도 가장 고성능 차량인 이 JCW 차량이 전시장으로 이제 들어와서 한번 영상을 잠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현재 출고 대기 차량이고요. 어, 고객님이 계약을 하셔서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미니에서도 제일 비싼 모델이고 미니에서도 삼백 마력, 삼백 마력, <laughs> 삼백 마력이 넘는 모델이고 개인적으로도 가장 타보고 싶은 차인 것 같아요. 그러면 색상은 이쪽에 이제 레드 색상도 있는, 아니 블랙 색상도 있는데 어, 존쿠퍼웍스 특성답게 이제 블랙의 레드 데칼이나 루프, 사이드 미러 이렇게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반면에 요건 화이트 색상이에요. 화이트 색상 이제 블랙만, 블랙 루프랑 블랙 사이드 미러, 블랙 데칼이 나오는데 저는 이것도 진짜 깔끔하고 괜찮은 멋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 고려를 하고 있는 고객님들은 한번 두 컬러를 비교해서 한번 보시고 직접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 영상에서도 찍, 찍었듯이 어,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는 아 진짜 이제 일반 S랑은 다르게 출력 면에서도 훨씬 좋고 옵션 사항도 이제 외관에 이제 body kit이나 이런 것들도 좋지만 이제 그 크루즈 기능 중에서도 가장 진보된 어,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간거리도 조절을 하고 이제 크루즈 상태에서 이제 좌우 깜빡이를 넣었을 때는 뒷자, 뒤, 뒷선에서 오는 차들을 판단하고 없을 경우에 자기가 알아서 차선 변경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진보된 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적용돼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블랙 색상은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이 화이트 컬러는 바디 컬러가 흰색이기 때문에 아래 이렇게 범퍼 하단에 보면은 네, 머플러 팁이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게 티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이 모습이 좀 더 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썬팅이 들어가면 당연히 이쁘겠죠. 블랙은 또 블랙대로 이뻐요. 그래서 블랙의 뒷모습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근데 머플러 팁이 티가 많이 안 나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면에서 화이트는 어, 조금 더 멀러, 머플러 팁도 이제 쿼드로 들어가 있는 게 티가 나고 그래서 좀 더 멋스러운 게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끝에 보이는 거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laughs> 컬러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laughs> 무슨 컬러였지? 어, 새로운 컬러. 아, 스모키 그린. 그죠? 스모키 그린 컬러의 JCW. roof는 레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뭐 송도전시장에는 이제 볼 수 있는 차량의 컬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엠포 컨버가 하나 있네요. 저거는 무슨 색인지 잘 모릅니다, 제가. <laughs> 특이한 색깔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 차량을 빠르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JCW 컬러들은 이제 블랙들이나 어두운 계열들이 많은데 이 화이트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를 봤을 때는 와, 이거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고려하시는 고객님들은 한번 실제로 컬러를 꼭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진짜 이쁩니다. 나머지 시승기 같은 거는 제가 또 자세하게 한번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아 이건 전기차 컨트리맨이긴 한데, 아, 일반 내연기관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브리티시 레이싱 그레이랑 비교를 했을 때 Favored 모델이죠. 휠도 확실히 제이씨더블유가 멋있고, 아, 이 포피 브레이크가 진짜 어, 그 일반 Favored 모델도 제가 생각했을 때 브레이크 응답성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제이씨더블유는 더 좋습니다. 당연히 어, 가속 성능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자세한 영상은, 시승기는 나중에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